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는 무엇인가요?
정답은 3. 탄수화물. 탄수화물이 몸에 들어오면 포도당으로 분해돼서 심장, 뇌, 적혈구에서 우선적으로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.
태양계 행성 중 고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 행성은 무엇인가요?
정답은 2번. 토성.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행성으로 아름다운 고리로 유명하며 얼음과 암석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식물의 줄기에서 물과 양분을 운반하는 통로는 무엇인가요?
정답은 3번. 물관과 체관. 물관은 물을, 체관은 양분을 운반합니다.